눈길을 끌었습니다. 현지에서 김범주 기자가 살펴봤습니다.
첨단 로봇 청소기입니다. 일반적인 로봇 청소기는 프로그램된 대로 앞뒤로만 바닥을 훑기 때문에 먼지를 놓치기 쉽지만 이 청소기는 다릅니다. 청소기가 돌아다녔는데도 이렇게 일부 찌꺼기가 남아있다. 이런 경우에는 이 리모컨으로 가야 될 곳을 비춰주면 청소기가 다니면서 그 찌꺼기를 다 빨아들입니다. 세탁기들도 작은 아이디어가 더해져서 확 변신했습니다. 이 세탁기는 냉장고에 냉동칸과 냉장칸이 같이 있는 것처럼 한 대 안에 이 큰 세탁기와 작은 세탁기를 같이 넣어놨습니다. 검은색 빨래나 아이 옷같이 따로 빨아야 하는 옷들을 번거롭지 않게 한 번에 빨 수 있습니다.
Or women like to use it for their lingerie. They always want to wash it separate. It's a nice washer. It gives you completely independent control so you can wash.
세탁기에 빨래판처럼 생긴 대야가 부착돼 있어서 셔츠 목대 같은 부분을 손